네, 김영한입니다. 세상에서 견고한 성, 요새 어디에 있을까요? 프랑스에 있는데요. 몽생 미셸이라는 요새입니다. 이 몽생 미셸 성은, 요새는 영국 쪽 절벽과 해안선을 따라한 노르망디의 아름다운 풍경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은 칠백팔 년 아브란슈의 주교였던 생 오베르가 꿈을 꾸면서 세워졌습니다. 꿈에서 세 번이나 몽토뷰에 성당 요새를 세워라 이렇게 계시를 받고 세웠는데요. 감사하게 이 요새는 영국과 백년 전쟁 중에도 정복당하지 않게 했습니다. 외딴 섬의 이 요새는 현재는 육지와 뚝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과거에는 조수의 차가 있을 때 들어가고 나갈 수 있었습니다. 즉 썰물 때 출입하고 밀물 때는 접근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성, 어, 소돔과 고모라도 사실은 멸망당하기 쉽지 않은 요새였죠. 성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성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이 성이 무너지는가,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무너지지 않는 요새, 하나님 앞에 존재가 되는가 같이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을 오늘 살펴볼 텐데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자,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는 언제였죠? 해가 들 때였죠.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어떻게 멸망시키셨죠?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리시면서 파멸을 시키셨습니다. 어, 이런 파멸은 노아 때 멸망당한 방법과도 유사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는 또 이런 파멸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다시 나타날 겁니다. 굉장히 진기한 장면이죠. 자연재해를 통해서 어떠한 멸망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그러한 재해가 있으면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상황이었죠? 이십오 절에 보면 여기 이 소돔과 고모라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성에 거주하는 모든 사람이 다 멸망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땅에 난 것도 다 이제 엎어져 버렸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 자신, 우리가 사는 이 도시를 파멸시킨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멸시키실까요? 그리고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롯의 아내가 아, 뒤를 돌아보게 되죠. 도망갈 때 하나님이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합니까? 네, 자기도 모르게 뒤를 돌아보게 됐던 것이죠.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 이십팔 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사실 소돔과 고모라는 화려한 성이었죠. 큰 성이었죠. 그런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봐서 봤던 것은 결국에 그냥 연기 나는 그런, 어, 다 불타고 멸망당하는 성이었죠. 요새였죠. 그런데 그곳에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처벌하셨습니까? 소금 기둥이 되게 하셨죠. 롯의 아내는 왜 뒤를 돌아봤을까요? 근데 우리도 사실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지만 어떻습니까? 때로는 이 뒤를 돌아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물질, 나의 쾌락, 또 나의 명예, 나의 편의, 나의 미래의 안정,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뒤돌아볼 때가 상당히 있다라는 겁니다. 자꾸 우리의 재정, 우리의 힘, 우리의 파워, 우리의 네트워크 이런 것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고 말씀하시고 나아가길 원하는 방향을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쭈뼛쭈뼛 옆을 돌아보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혹시 내가 조금 더 취할 것이 있지 않은가, 혹시 내가 의지할 사람이 있지 않은가, 혹시 내가 미련 둘 만한 것이 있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체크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 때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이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게 뭘 말하냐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즉각적인 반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이제 나중에 이삭을 이제 바쳐라 이렇게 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떠나요. 그렇죠? 그래서 아들을 죽이는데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주님, 아, 좀 뜻을 변개해 주시면 안 됩니까? 하나님 잘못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좀 순종은 하지만 제가 좀 천천히 할게요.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즉시 아침에, 이른 아침에 떠나게 되죠. 이 롯의 아내의 모습과 이제 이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났다라는 이 표현 가운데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좀 더 고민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일어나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것에서 조금 더 delay하고 delay하고 하나님 헌신할게요, 하나님 헌신할게요. 근데 나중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셨으면, 하나님의 마음을 주셨으면 바로 행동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조금 더 뒤에 할게요, 하나님. 좀 여유가 생기면 할게요. 하나님 좀 편할 때 제가 순종하고 섬길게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바로 즉각적으로 우리는 움직이는 자가 돼야 한다. 그리고 앞만 보는 자가 돼야 한다. 뭐가 좀 더 있나? 누가 좀 나에게 더 유익을 줄까? 뭘 내가 덜 챙긴 게 있나? 이렇게 보지 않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볼 때 어떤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죠? 네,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치솟았다라는 거예요. 멸망당하는 것을 아브라함도 보았죠. 그렇게 멸망당하는 것을 봤던 이 아브라함, 그에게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은 더 많이 일어났을 겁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화로울 때는 하나님 생각하지 않죠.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 찾을 수밖에 없어요. 어, 저기에 연기가 나네. 저기에 심판을 당하고 있네. 저기에 문제네. 그런데 아, 나도 저렇게 심판을 당할 수 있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깨우쳐야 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있는 가정, 교회, 도시, 나라 어떤 상태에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가 더 기도해야 할 거예요. 그래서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처럼 막 치솟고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 우리의 헌신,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우리 가정, 교회, 우리 도시, 그리고 나라, 그리고 선교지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오늘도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